Ready now, gentlemen. On the count. And uh, one, two, three.
어, 설레나? 어?
나 이름 지었는데.
뭔데 이름?
웅장이.
어?
웅.
<laughs> 아니. 어, 이쁜데. 와, 죽인다 히라고.
옛날에 현대에서 핸드폰 네 개까지 쉐어를 할 수 있잖아요.
네네네. 아, 이게 어플로도.
어.
와, 카드키 저거 신기하다.
우후.
남이 그래, 여기서 이제 바로 쓴, 트는 게 낫지.
지닌 뮤직. 노래.
그렇지, 이렇게 나오지.
어, 틀어봐봐. 어. 어, 찍으면서 되네.
이제 되네, 이제 어, 되네. 블루투스가 아니까.
막 스벅 이런데 막 드수하다가.
음, 그런데 옆에 가해나. 한번 계기판 찍어볼까?
아, 근데 뭔가 이래 어깨 긴장된다 지금.
키로수 왜 이런 게 언제 몇 킬로 타고 이런 게 어디 나오지?
아, 이 새 차에 이 느낌 진짜 좋네.
그래서 새 차 사는가 봐.
그래, 돈 많이 벌어리.
돈은 뭐
아, 근데 흔들려가지고.
전면에.
오백 미터 안쪽 네거리 방면
그게 이게 M 서스펜션이다 보니까 승차감이 좋지는 않아.
응.
사실 딱딱한 이런 말이야. 승차감 안 좋아 그냥. 아,
한번 열어봐봐. 아, 열어도 되나? 썬팅 했는 거 아니야?
아 이건 상관없이 바깥에는 안에 밀리지가 않잖아. 어, 근데 이게 썬팅 박 약간 울었다. 나중에 해보고 썬팅 보고 새로 얘기해야 되겠다.
어. 이까지 열리나?
응, 열리는 거니까 열리지.
아,
표시 뜨는 것 같네.
이제 다 됐나?
응.
아, 맞아요? 어?
토토?
응?
꼭토 어디지?
내 엉덩이에 다 그렸다.
자, 우리 앞에 왔잖아.
응.
후진 넣어봐. 후진 넣고 이거 후진 후진 보조 장치 눌러봐.
내 발 때문에
어, 어. 핸들 놔두고 핸들도 손에 띄고.
어, 어.
그럼 이제 네가 왔던 길로.
내가 왜 이렇게 비틀비틀거리면서 왔대?
어.
대체.
어, 진짜. 완전 안에 있으니까
짠.
찍고 있다. 어. 오, 생각보다 시트 이쁜데?
어, 이것도 뜯어야지.
나중에 왜냐면 그게 기스 제일 많이 나거든. <laughs> 아, 양말 신었네.
비 맞으면 어떻게 돼?
뭐 비교하지 마. 나 딱, 닦아야지 뭐. 더러지. 얼른 찍어 더러지. 근데 유리막 좀 해놔.
오, 고급지다잉. 처음이니까 이런 거 좀 달아줘야지.
어, 이쁜데?
이쁘다, 맞지? 어떻게 되나?
저 보조석 쪽에 달든지 운전석 쪽에 달든지.
응.
저 버튼 없는데 달아놓으면 되겠다. 어, 그거 못 찍었다. 어, 자.
어, 뭔데?
어, 엉뚱을 찍어야지. 지나고 있다.
이거 어떻게 꼽아? 오, 이쁘다.
근데 버튼
맞지? 근데 향이 나고 있나? 향을 넣어야 되나, 설마?
어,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? 뭐가, 뭐가 투명하게 안 나오는 거야? 저 근데 버튼을
이건 리필인데? 리필.
버튼을 못 누르잖아. 아, 이걸 뜯어야 되는 거야? 아닌가?